맨유를 완전히 초토화시켜버린 엘링 홀란 삘 받아가지고 바로 영입했습니다.
넘어집니다.
홀란은 기본으로 크로스 포처 신규 특성 장착하고 있더라고요.
슈팅 시도. 멋진 낮게 크로스 연결 그대로
역시 이 센터링 크로스 받아먹는 게 기가 막혔습니다. 확실히 크로스 포처 특성은 이렇게 초대형 스트라이커들이 달고 있으면 더 무서운 것 같아요.
해트트릭을
와, 황소가 뭐 달려드는 줄 알았어.
딱이네요. 자, 이 측면 찬스입니다.
진주에서 소싸움 되게 많이 열렸었거든요. 어릴 때 많이 봤는데 진짜 소가 돌진하면 겁나 무서워요.
자, 좋은 크로스 찬스죠?
인간에게서는 느낄 수 없는 그 위압감이 있거든요. 이제 실제로 홀란을 보면 그런 느낌일 것 같아.
크로스 찬스죠. 공 맞고 포스트 앞으로 크로스 기회.
<laughs> 근데 크로스 포처는 홀란에게 딱이고요. 너무나 마음에 들어서 계속해서 이 크로스 포처가 발동된 것으로 보이는 장면들 한번 모아봤습니다.
자, 간결하게 가야죠.
사실은 벤제마 영상을 만들고 있었거든요.
자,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.
벤제마의 크로스 포처 달고 플레이하니까 무슨 크로스를 다 받아먹는 거예요.
잘 막아냈죠.
아, 좋다 하고 영상을 만들고 있었는데 하필 어제 맨유 상대로 <laughs> 이 홀란이 폭격을 해버린 거예요.
더브라이너 문 앞으로 올렸습니다. 측면으로 좀 더 넓게 올려줍니다.
그래서 홀란으로 급작스럽게 노선을 변경했습니다.
측면 공간에서 크로스 연결 들어갔어요.
나중에 벤제마 크로스 포처 영상도 업로드 하도록 할게요.
자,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. 좋은 기회. 슛!
크로스 포처 특성은 쓰면 쓸수록 괜찮은 것 같아요. A 크로스에도 효과적이고 특히 제트에이 크로스 때 더 빛을 발하고요.
크로스 넘겼습니다. 알렉스 진첸코입니다.
이 잠깐 제트에이 크로스가 완전히 사기적이었을 때 있었잖아요.
그렇습니다. 아, 선수로서 결정적 기회.
약간 그때 느낌 나요.
저 선수 결정될 줄 알았습니다.
언제 한번 제트에이와 크로스 포처 조합 특집을 한번 다뤄보죠.